파동 시작 때 잡을 수 있는 게 너무나 많은데 굳이 1파동 거 말고 2파동 시작 말고 3파동 시작하는 걸 잡을 필요가 있냐.
어, 그쵸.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돈마니주식티비 한동훈 대표입니다.
안녕하세요. 전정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지난번에 이제 우리가 생애주기 배웠잖아.
네.
그 생애주기에 파동이 많은 분들도 얘기를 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럼 어디가
어떻게 찾는지. 네.
뭐 하기 나름 아니냐.
네.
근데 제가 명확한 기준을 이제 설명을 드릴 거예요. 1파동이 어디서 어떻게 끝나는지, 또 2파동 시작이 어떻게 나오는지 이런 부분들 말씀드릴 텐데 굉장히 좀 간단합니다.
음.
이거는 이제 어디서도 안 알려줘. 제가 수많은 그 20년 이상의 분석을 통해서 알아낸 건데, 우리가 이제 쉽게 해서 엘리어트 파동이라는 게 있어요.
어, 네.
근데 거기서 보게 되면 이런 얘기는 비슷하게 나와 있어. 근데 이 조정파 끝이 어디냐는 거야.
음, 그쵸. 그 부분이 또 매수 시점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제가
네.
그 파동이 끝나서 우리가 돈을 벌려면 언제 사야 돼? 봐봐. 돈을 벌려면 방법은 간단해.
네.
1파동 끝나고 2파동 시작 때 잡으면 돼.
2차가 시작될. 네.
2파동 끝나는 게 언제냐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알려드릴 거야.
저 제일 중요하죠. 네. 음,
바닥에서 한번 쭉 올라올 거 아니에요, 주가가.
네.
그러면 21선이 있어.
네.
21선이 쭉 따라 올라온다고. 21선이. 21선이야. 그럼 주가가 올라가다 내려올 거 아니에요, 그죠?
네.
21선을 보니까 지수는 제외야. 지수는 보통 한 워낙 크니까 덩치가 지수는 한 3% 정도 빠지게 되면은 21선 기준으로 여기 깨지는 날 있잖아.
음, 네.
이 기준으로 3% 뚫고 내려가면 보통 파동이 끝난 걸로 보면 되는데, 일반적인 종목들 있잖아.
네.
얘네들은 10% 이상이에요.
음,
10% 이상이니까 뭐 20% 깨져 나갈 수도 있고 30% 깨져 나갈 수도 있고 뭐 상관없이 그 후에 주가가 왔다 갔다 하다가 한번 들어 올리는 모습이 나온단 말이에요.
네. 네. 네.
여기 들어 올렸을 때 이제 이렇게 갑니다. 1차 상승 깨지고 21선 10% 이상 깨지고 내려갔다가 한참을 밀려.
네.
그러다가 이 21선은 어느 순간 다시 돌파를 한단 말이에요.
어,
돌파를 하고 다시 내려왔다가 이렇게 턴 치고 올라갈 때 이게 매수가 없어요. 이게 2차 파동의 시작으로 보는 거예요.
네.
그 화면을 보면서 뭐 이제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10% 이상 깼을 때 1파동이 끝난다 그랬어.
네.
여기는 딱 보면 어떻게 돼? 딱 보면 여기 21선을 깬 날이 한번 보일 거야. 근데 가격이 2,800원에서 저점이 2,600원, 2,500원이니까 10% 안 깼지.
네, 아직은 네.
그러면 저거는 파동이 안 죽은 거야.
어,
그래서 여기는 딱 봐도 4,300원에서 저점이 3,700원이니까 완전히 깨고 내려왔지.
깼어요. 네.
이게 뭐야? 그래서 1파동의 끝을 여기로 본다라는 거야.
끝. 네. 어, 네.
아시겠죠? 1파동 끝을 그렇게 보는 거야. 이제 파동만 알면 주식은 굉장히 간단한 거예요. 돈 버는 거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야.
네.
파동만 알면 돼. 우리가 주식에 돈 버는 거는 3파동도 필요 없다. 1파동 끝나고 2파동 시작할 때 잡으면 돈은 버는 거야.
네.
굉장히 간단하게 벌 수 있습니다. 굳이 위험하게 3파동 위에 있는 거 살 필요 있습니까?
없죠.
없지.
네.
굳이 위험을 볼 수 필요 없는 거잖아.
네. 그쵸.
안전하게 놀면서 벌 수 있는 거.
지켜야죠. 네, 맞아요.
그렇지. 그래서 그런 걸 오늘 알려주고자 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바이오니아라는 종목을 한번 볼게요. 1파동이 이게 주가가 많이 올랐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야, 주가는.
네, 저는 근데 그 전까지는 추세선을 그리기 전까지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냥 많이 오르면 사람들이 막연하게 비싸다는 생각을 하죠.
네. 네. 떨어질 때 사야지? 이 생각이 먼저 드니까.
그냥 떨어져 사는 건 맞아.
네.
맞는데 그냥 떨어질 때 잡으면 계속 물려요.
네.
자, 봐. 여기서 보게 되면 고점까지 이게 어떻게 돼? 진폭 배웠지?
네.
이게 파동이 되는 거야. 조정을 받잖아. 그지?
네.
내려오잖아. 내려올 때 여기 검은색이 21선이야.
네.
10%나 뚫고 내려왔어. 안 내려와? 봐. 여기서 이게 12,000원대고 저점이 10,000원이니까 10,500원이니까 10% 뚫고 내려왔지.
네. 네.
그럼 이게 1파동이 끝난 거야. 그럼 이거를 많은 분들이 올라갔다가 조정대 사게 되면 이 긴 조정의 기간 동안 계속 답답하게 기다려야 돼.
그, 네.
그러면 돈을 벌려면 어떻게 하냐면 이 방법이 있단 말이야. 제가 21선을 돌파를 다시 해야 돼. 돌파를 하고 거기에 특정 신호가 있는데 이날 사는 거야.
음, 네. 한방급수.
한 방은 아닌데 다시 1파동 끝나고 21선 10% 뚫고 내려왔죠.
네. 네.
1파동 끝났지.
네.
끝나고 다시 돌파를 하고 다시 이렇게 지지받아주는 모습이 나온단 말이야. 여기 보게 되면 여기서는 지지가 안 나오고 그대로 깨져버렸죠.
네. 그쵸?
그럼 사는 게 없어.
네.
근데 여기서 올라갔다가 어떻게 됩니까? 다시 지지 받아냈지.
네.
여기서 신호가 나타나. 좀만 기다리다 보면 2파동이 시작된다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1파동이 끝나고 2파동이 시작이 되는데 이때 사서 좀만 놀다 보면 2파동을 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쵸.
바이오니아가 2파동이 끝난 거지. 모든 종목이 3파동까지 가는 거 아니야.
음,
그러니까 우리가 2파동에서 3파동을 몰려고 하다가 크게 당할 수도 있는 거야.
네.
3파동까지 가는 종목도 있지만 모든 게 가는 게 아니야. 그죠? 좀 이해하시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보게 되면 다시 또 10% 이상 뚫고 내려왔기 때문에 2파동이 끝난 거야.
2차가 끝났고, 네.
그 후에 또 다시 이거를 뚫어 올리고 뚫어 올리고 그냥 그대로 밀려버렸지.
네.
이건 절대 사면 안 되는 거야. 뚫어 올리고 이 21선 지지를 다시 받아주면서 터닝하는 모습이 나올 때가 있단 말이야.
네. 그때가 3차까지 가는 거군요.
그게 그렇지. 3차가 갈 수 있겠구나 생각하는 건데, 굳이 근데 종목이 2000개가 넘다 보면 2파동 시작 때 잡을 수 있는 게 너무나 많은데 굳이 1파동 거 말고 2파동 시작 말고 3파동 시작하는 걸 잡을 필요가 있냐.
네. 그쵸. 확률적으로 2파동 때 사는 게 더, 네, 크게 먹을 수 있으니까.
크게 먹지. 자, 이거 한번 봐볼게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여기 보게 되면 파동을 이 수산중공업이라는 종목을 한번 잘 봐. 검은색을 언제 깼나 봐. 검은색 선을 언제 깼는지 봅시다.
6월 중순
10% 이상. 그치?
때, 네, 깼네요.
여기 보면 여기 검은색이니까 안 봐도 그냥 10% 이상 빠진 거지.
네. 네.
그럼 이게 아, 이때부터 1파동이 끝난 건데 이게 여기서 끝날 수도 있고 이렇게 더 밀려 내려갈 수도 있는 거예요.
어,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21선을 이제 바닥을 치고 21선을 다시 회복을 하면서 세 가지 신호가 나와야 돼.
네.
그 중에 하나가 한방급수라고 그랬잖아요.
네.
이게 뭐냐면 아, 2차 파동이 시작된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신호야.
음,
그래서 요때 사서 기다리면 2차 파동이 이렇게 크게 나옵니다.
아,
이게 뭐냐면 결국에는 우리가 얼마 전에 상승 11 배웠죠.
네.
기억나?
네.
상승 11 법칙 기억나시죠? 자, 1파동 눌림. 그 눌림 저점을 어떻게 잡아?
다시, 네.
아까 봤듯이 이걸 그대로 이 높이에서 똑같이 옮기라고 그랬잖아요.
그대로 옮겨가서. 네. 네.
이게 2파동. 여기서 올라갈 때 분할로 매도 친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수산중공업 같은 경우도 보게 되면은 파동의 모습을 보게 되면, 그러니까 1파동이 클수록 2파동이 클까 작을까?
그죠.
그렇지.
네.
1파동이 클수록 2파동이 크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니까 여기서 끌어올리는 지점에서 이제 매도 치는 거야.
아,
그리고 이게 이제 목표가가 되는 거거든.
네.
이런 파동을 노리는 건데, 최근에 또 한번 이 SDN이라는 종목을 한번 또 볼까요? 자, 보면 우리가 만약에 이 종목을 산다고 했을 때 여기서 보면 2330이고 저점이 2120원, 2200이냐.
SDN. 네. 아, 네.
그러니까 10%가 안 깨진 거야.
네.
그럼 이건 파동이 안 끝났다고 보는 거지.
네. 이어지고 있는, 1차에 아직 이어지고 있는.
그렇지. 여기서 여기는 딱 보면 2650, 2660에서 저점이 2380이니까 거의 10% 이상 빠졌지.
네.
그럼 여기서 아, 1파동이 이제 끝났구나.
1차가 끝났구나. 네.
그러다 올라갔다가 뭐가 나와줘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쭉 가다가 또 내려와요. 그래서 뭐가 나와? 화살표 보이지, 그치?
네.
그래서 아, 2파동이 시작하는 지점이구나.
어,
그래서 1파동이 올라간 만큼 그대로 한번 더 올려버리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렇게
11 법칙에 따라서 똑같이 또 올라가.
1, 2 법칙에 따라 이렇게 올리면 최소 못해도 여기까지는 노려야 된다.
네. 네.
그래서 1파동하고 2파동 시작 때 잡는 거, 이게 주식에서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3파동 계산할 때 그러면 어떻게 하냐. 제가 얼마 전에 시즌을 그럼 보면 답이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쫙 치고 올렸지.
네.
10% 이상 뚫고 빠졌죠. 여기서 그죠? 32,000원에서 29,000원 딱 10% 빠졌잖아.
네.
그럼 여기서 1파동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됐다고 보는 거야.
네. 끝났다. 네.
그럼 조정이 나오겠지. 그리고 여기서 제가 아까 뭐랬죠? 20에 다시 회복하면서 지지받아주는 양봉.
네.
이게 보통 매수급수가 되는 거야. 이게 2파동 시작을 알려주는 거고, 이 방법이 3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화살표 나오는 거고, 그 중에 하나가 일명 이제 20에 돌파하고 지지받는 거.
네.
시즌처럼.
양봉이 나와주는, 네.
봐봐. 돌파해놓고 지지받아 양봉 나오잖아.
네.
이게 보통 2차 파동 시작을 알려주는 신호인데, 요거는 약간 속임수가 좀 있어.
어, 네.
예.
확률상으로 조금 떨어질 수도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래서 저는 이것보다는 화살표를 더 신뢰를 하는데 이것만 해도 나쁘진 않아.
네. 네.
예. 그리고 1파동에서는 만약에 여기서 물렸다.
네.
여기서 깨지고 내려왔다 칩시다. 근데 이게 1파동이라고 봤을 때는 물려도 돼.
어차피 2차 상승으로 갈 거니까.
그걸 내가 노리고 있는 거니까.
네.
그리고 결국에는 다시 이렇게 해서 2파동 시작됐는데 10% 이상 뚫고 내려간 날이 또 여기서 나오게 돼.
음, 네.
그죠? 2파동 끝났잖아.
네.
그리고 여기서 또 치고 올라가. 이게 3파동이 진행이 되는 거야.
길게. 네.
그러면 이제 여기 또 깨졌지.
네.
10% 이상, 그죠? 그럼 3파가 끝난 걸로 보는 거야.
끝났네요. 네. 생애 주기가 끝났네요.
이게 높이 올라갔다고 문제가 아니라 파동을 볼 때는 전고점을 뚫어 올리는 게 나와야 파동이 완성되는 거거든.
네. 음,
이게 봐봐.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이렇게 빠지면 2파가 안 끝난 거야.
하락하는 그런 느낌. 네.
계속 진행 중에 있다고 보는 거지.
네.
근데 이거를 뚫어 올렸을 때 비로소 2차 파동이 나왔다고 보는 거고, 그 이후에 21선을 다시 또 한 번 10%가 뚫고 내려갔을 때 그 파동이 끝났다.
네. 네.
그리고 다시 지지받고 또 올라가면 3차 파동이 나오는 거고.
네.
우리가 이제 매매할 때는 항상 그런 것들을 좀 잘 지켜보고, 내가 매수하려고 하는 거는 항상 2차 파동의 시작만 사야 되겠구나.
네.
자, 이걸 한번 볼게요.
방법이 세 개가 있는데 여기 보면 요즘에 올라가는 종목들이 다 이런 것만 올라가.
어,
여기가 어떻게 돼?
1차 상승.
그죠?
네.
10% 이상 뚫고 내려갔지, 여기서.
네.
안 봐도 그냥 10% 이상 뚫고 내려갔을 거예요. 여기서 보게 되면. 그리고 다시 20선 돌파를 해놓고 여기서 안 빠지고 버텨주는 거.
네.
요걸 제가 일명 고공행진이라고 하는데 1차 파동 끝나고 2차 파동의 시작을 알리는 거는 21선을 돌파를 하는 건데 방법은 한방급속가 나오든가 아니면 돌파하고 지지를 받거나 아니면 돌파하고 안 빠지거나 이게 기본적인 원리가 되는 거예요.
어, 네.
그것만 잘 이해를 해 주신다면 이런 2차 파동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와,
1차 파동 끝나고 2차 파동 시작 때 잡으면 수익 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쵸.
우리 돈마니TV는 그런 거예요. 우리 초보자분들이라거나 이런 분들이 크게 손실 안 나고
네. 내 돈 지키면서, 네.
내 돈 지키면서 좀 안전하게 수익 내는 거. 그런 게 제일 좋지 않아?
제일 중요하죠. 네.
돈마니TV에서는 직장 다니시는 분이나 초보자분들이 안전하게 그냥 아 내가 가끔씩 봐도 수익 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하나만 더 보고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만도라는 종목도 한번 볼게요. 파동만 이제 계산할 수 있으면 돼.
음,
자, 제가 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릴 거니까. 딱 봤을 때, 자, 여기에 보게 되면 앞에가 어때? 21선을 10% 이상 뚫고 내려왔을까, 안 내려왔을까?
아직 안 내려왔어요.
그치? 딱 봐도 그냥 조금 깼잖아.
네. 네.
그럼 10% 안 된다는 소리지.
네.
여기는 여기서 기준이니까 그냥 10% 뚫고 내려왔지.
뚫고 내려갔어요. 네.
그럼 파동이 어디서 끝나?
두 번째 얘기한 지점에서.
그치?
네.
여기서 끝나지? 여기서 이만큼 내려오는 거예요. 제가 뭐라 했죠? 다시 21선을 끌어올려.
네.
그리고 뭐 해야 된다 그랬어?
지지를 받아야 돼요.
그렇지. 지지 받았지.
네.
자, 봐봐. 뚫고 지지 받아준 양봉이 나왔잖아요. 여기서 따다닥 보시게 되면 이렇게 양봉이 나온다고.
네. 이제 2차가 그러고 나서 이제 시작이 되는 거네요.
그렇지.
네.
이거를 잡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에요. 주식할 때.
음,
놀면서 돈 벌 수 있는 방법.
네.
나중에 지금 보면 그런 분들 많아요. 이제서 만도를 좋다 그러실 때 많아요.
또 이게 나중에 후 반영이 돼서 소식이 다 퍼진 후에 이제 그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렇지. 그래서 조금은 먹어.
네.
이게 주식에서 어떤 게 제일 위험하냐면 미래에 있는 가는 종목을 사게 되면 조금 먹어요.
음,
왜냐하면 가는 종목이니까
바로 빠지진 않죠.
가속성이 있잖아.
네.
가속도가 있기 때문에 관성이 법치는 게 있잖아. 가는 종목들은 좀 더 가.
음,
그러다가 갑자기 탄력이 둔화되면서 고개를 떨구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쭉 빠져버리는 거예요.
네.
그러면 조금 먹는 것 같다 좋다 그랬다가 나중에 다 토해내고 손실로 바뀌는 거예요.
네.
저는 그런 방법 하지 말자. 그거는 정말 트레이드.
네.
자기 혼자서 모든 걸 다 판단할 수 있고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사람만이 그렇게 하는 거고 그 정도의 실력이 안 된다라면 가장 안전한, 제가 지금 알려드린 거 이 파동 시작해서 잡는 거.
네.
조금만 배워보시면 내가 안전하게 들어갈 수 있는 자리를 할 수 있을 거예요.
네. 음.
대충 느낌은 오지?
네.
예. 이 파동 시작 때 잡으면 좋은 수익을 올릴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돈마니TV의 또 강의를 짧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많다라면 더 많은 내용을 보여드릴 수 있겠지만
네. 이런 패턴들이 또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엄청나게 많아요.
네.
2시간이 지나도 다 못 보여줍니다.
음.
근데 유튜브 특성상 이게 15분 넘어가면 졸음이 와요.
네. 네.
그래서 15분 내로 끝내야 되니까 이런 정도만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꼭 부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